안녕하십니까, 제러분 김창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육 일이고 이전 동영상 백삼 C++ Casting 일 const cast를 권장하지 않는 이유, 이유를 알 수 없는 C++ 언어의 단점, const member function. 이전 동영상을 시청하지 않으셨다면 꼭 시청하시고요. 이전 동영상을 시청하지 않으셨다면 이번 동영상 이해 못할 수도 있습니다. 더보기를 누르고요. 다운로드 소스 코드 섹션에서 이 링크를 클릭하고요. Show in folder 하고요. 압축을 풉니다. 폴더 이름을 백사 mutable lambda 이렇게 수정하고요. 폴더를 복사해서 작업 폴더에 붙여 넣습니다. Visual Studio Code를 실행합니다. Explorer에서 폴더 백사 casting 닷 씨피피를 열고 Ctrl B, Ctrl Home, namespace alias를 정하는데요. Namespace CGT, 씨지티는 CGP types 이 namespace의 alias입니다. C Programmers Group 씨피지입니다. 그리고 CGT 이 이름은 기억해야 합니다. Ctrl End를 누릅니다. 여기에서 void test mutable lambda 이렇게 함수 이름을 만들고요. 함수 이름을 복사해서 메인 함수에 붙여놓고요. 이번 동영상에서는 mutable lambda가 어떻게 작동하는지, 어떻게 C++ 컴파일러에서 구현되는지 설명드립니다. std tuple tuple a를 정의하는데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Tuple A에 element 열 개가 있고요. 우리가 이제 auto work라는 람다를 만드는데요. 이걸 square bracket이라 그러고 이걸 angle bracket이라 그러고 이걸 parenthesis라 그러고 이걸 curly brace라 그럽니다. 세미콜론을 잊어버리지 마시고요. 이 angle bracket이 필요 없겠네요. 여기에 auto 이거 forwarding reference입니다. A 이렇게 하고요. 여기에서 A plus equal 이렇게 하고 여기에 offset equal 영 이렇게 하고요. offset offset에다 플러스 플러스 해줍니다. 이때 이 괄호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제가 눈에 잘 띄게 이렇게 묶겠습니다. 그래서 이 람다가 호출될 때마다 호출될 때마다 offset의 값을 일씩 증가해서 A, 이 A에다 더합니다. 이 A는 tuple A의 element 일, 이, 삼, 사, 십을 나타냅니다. CGT for workhorse 하고요. 잘 보셔야 됩니다. 첫 번째 argument로 A, 이 A는 이 tuple A를 뜻합니다. 그 다음에 람다 work를 보냅니다. 이렇게 보내고 여기에다가 std cout before 이렇게 하고 A std endl 이렇게 A 값을 출력해 보고요. 여기에 workhorse를 부른 다음에 after 이렇게 변경하겠습니다. 이 work라는 람다 속에 보면 offset으로 이 tuple A의 각 element A, 각 element A에 offset 값을 더하는 겁니다. 이 자체로 실행하면 오류가 나고요. 이 자체로 실행하면 offset 값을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mutable을 써주는데요. 이렇게 mutable을 써주면 이게 실행이 됩니다. mutable을 써주지 않으면 이 람다 캡처 속에 있는 local 변수 offset, offset은 람다의 local 변수입니다. 이 offset을 변경할 수가 없고요. mutable을 써주면 이 offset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명령줄 프롬프트를 열고 clang plus plus std c plus plus twenty casting dot cpp o c dot exe 이렇게 해서 build합니다. Build가 성공했고요. C 누르면 원래 tuple A에서 이 A에서 일, 이, 삼, 십에서 이, 사, 육, 팔, 십, 십육 이렇게 각각 돼서 이십이 됐습니다. 왜냐하면 이 offset이 영부터 시작하니까 일, 이, 삼, offset도 일, 이, 삼 이렇게 증가하니까 두 배가 되는 걸로 보입니다. 예를 들어서 곱하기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? 제곱이 되겠죠? 제곱이 됐네요. 곱하기를 하니까. 이게 람다인데요. 람다를 알고리즘에 보내면 이 람다는 더 이상 쓸모가 없습니다. 람다 closure work는 이 자체가 instance거든요. 그래서 std move 이렇게 해주는 게 보통 일반적입니다. 실행해 보면 당근 동일하게 작동합니다. 이 for workhorse는 제가 만든 알고리즘입니다. 이게 어떻게 정의되었는지 알고 싶으면 go definition에서 여기에 보면 이게 정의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서 다시 이 hidden namespace 속에 있는 for workhorse를 다시 한번 부르고요. go to definition 하면 여기에 알고리즘이 이렇게 표시됩니다. 뭐 별거 없죠, 그죠? 그럼 이거는 닫고 지금부터 이 람다에서 mutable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드립니다. 여기에 template type name t 하고요. class functor 세미콜론 하고요. private t offset public constructor를 복사해 오고요. T의 v offset 이렇게 하고요. void operator auto a constant, 여기 constant를 잊어버리면 안 되고요. A 곱하기 equal offset 플러스 플러스. 여기 괄호로 묶여 있는데요. 이 괄호는 필요 없습니다. 실제로는 필요 없는데 제가 여러분이 확실하게 이해하도록 제가 이렇게 한 거고요. 이번에는 이 함수를 복사해 와서 여기다 붙여놓고요. compare 이렇게 하고요. 여기다가 tuple b를 만들고요. B를 한번 복사해 보고요. 이 부분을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놓고요. 이거는 없애고요. 여기에 functor 영을 보내고요. 이거를 B로 설정하고 이거를 B로 설정합니다. 이 함수를 복사해서 메인 함수에 붙여놓고요. 이거는 disable 합니다. 이 상태에서 실행하면 이거 작동 안 될 겁니다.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다시 build 합니다. 팔십육 올라가 보면 여기서 오류가 났습니다. 람다에 보면 mutable이 붙어 있습니다.
여기에 보면 constant가 붙어 있습니다. 이 offset을 변경하려면요, 여기다가 mutable을 붙여줘야 합니다. 이렇게 mutable을 붙여주고 다시 build 합니다. Build 했습니다. CLSC 정확하게 작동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람다의 mutable은 이런 functor에서 local 변수 offset, offset에 mutable을 붙여주는 것과 같습니다. 같은 원리입니다. mutable이 없으면 이 람다에서 offset을 변경할 수 없듯이 여기에 mutable을 써주지 않으면 이 offset을 변경할 수 없습니다. 다시 mutable을 enable 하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build 합니다. 정확하게 작동합니다. 이제 lambda expression에서 이 키워드 mutable이 뭘 뜻하는지 파악하셨을 겁니다. 위로 올라가서 이 클래스 멤버 operator에서 operator는 constant 멤버입니다. Constant 멤버는 데이터 멤버 필드 offset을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. Constant 멤버에서 데이터 멤버 offset을 변경할 수 없습니다. 변경할 수 있게 하려면 앞에 mutable을 붙여야 합니다. 이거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.